안녕하십니까. 이번에 홍범도 장군에 대한 논란이 많죠. 그거에 대해서 한 역사학도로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생각한 것과 달리 역사는 고정된 것이 아닙니다. 계속 조금 변형이 돼요. 바뀌어지고 다른 평가, 재평가가 계속 일어납니다. 새로운 사유가 발견될 수도 있고, 안 그렇다면 그때 정치적 상황과 시대적 상황에 따라서 재평가가 계속 이루어지죠. 그러다 보니까 역사는 계속 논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그다지 많이 못 느끼는데 역사학자들은 계속 서로 싸워요. 한 인물 가지고, 한 사건 가지고 전체적으로 뭐 여러 가지 데이터를 놓고, 안 그러면 문서를 놓고, 사진을 놓고, 영상을 놓고 계속 서로 싸웁니다. 그러다가 어느 시점에서 대중들의 합의가 일어나죠. 대중들이 아, 이 사람은 영웅이다, 아, 이 사람은 악당이다, 이렇게 합의를 합니다. 그런 합의가 순조롭게 이루어지면은 어느 정도 그 사람에 대한 인물관이 고정이 되죠. 근데 이런 합의가 안 되고 계속 논쟁이 일어나면, 논쟁이 일어나고 그게 국가적인 관심사가 되면은 오히려 역사학자는 재밌으면 자기들 강연하고 일거리가 점점 늘어나니까 좋아요. <laughs> 지금 홍범도 장군의 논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생각하시다 보면은, 이 홍범도 장군의 논쟁 같은 경우에는 그 옛날부터 계속 있었습니다. 지금 이거 한순간에 나온 건 아닙니다. 논쟁은 계속 있었습니다. 하지만 합의는 홍범도 장군은 어떻게 보면은 독립투사였다. 이게 어느 정도 합의죠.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박정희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지금 문재인 대통령 다 홍범도 장군에 대한 띄워주기를 계속 했던 겁니다. 이게 그냥 보수 정권이든 그 진보 정권이든 상관이 없었어요. 자, 이번에서 이제 또 이게 홍범도 장군에 대한 유사 논쟁이 일어나면 이제 이게 자꾸 이게 공산주의자에 대한 그걸로 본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정권 같은 경우에는 반러, 반중국 가치를 띄우면서 그게 이념적으로 보이고 있어요. <laughs> 근데 이게 웃긴 게 그때 중국하고 지금 중국하고 다르고, 그때 러시아하고, 아니 그때 소련하고 지금 러시아하고 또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인물에 대한 평가가 정권에 따라서 이게 변화한 거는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이게 현실을 확 와닿게 하는 게 조금 문제를 일부러 일으킨다는 느낌도 들 정도로 이렇게 하더라고요. 참 그게 골치 아픕니다. 자, 우리가 알다시피 지금 많이 나왔죠. 소련이 그 당시에 소련은 어떻게 보면 일본하고는 전쟁을 안 했어요. 일본하고 독일하고 전쟁했죠. <laughs> 그러니까 소련과 미국은 같은 편이었습니다. 소련과 미국은 같은 편이었고, 그 속에서 한국이 독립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안 찾던 중에서 어떤 사람은 중국으로 가고 어떤 사람은 러시아로 갔습니다. 소련으로 갔고, 그중 소수만이, 아주 소수만이 미국으로 갔습니다. 미국은 독립했던 사람보다 이민했던 사람들이 더 많아요. 어떻게 보면 이승만 대통령도 어떻게 보면은 이게 독립을 하러 간 것보다 이민을 하러 갔다는 그런 개념이 더 강합니다. 물론 외교적으로 자기가 독립운동을 했다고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요. 실질적으로 여러 가지 미국에서 한국 정부에 대한 인정을 받기 위해 노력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조금 그래요. 뭐 진짜 실제로 일본과 피 흘리면서 싸워가는 사람보다는 조금 뭔가 임팩트가 부족한 건 사실이죠. 그런 관점에서 홍범도 장군이나 김좌진 장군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어떻게 보면 일본과 싸워서 이겼다는 그런 확실한 타이틀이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독립 운동 중에서 일본과 싸워서 이긴 게 몇 개 있습니까? 솔직하게 일본과 싸워서 제대로 이긴 게 크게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봉오동 전투와 청산리 전투를 크게 띄우는 이유도 그겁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일본과 실제로 싸워서 치열하게 투쟁을 했다란 증거입니다. 그리고 그런 거에 어떻게 보면은 뭔가 전가죠. 업적입니다. 독립투사의 업적이에요. 그때 지휘관이 홍범도 장군이고 김좌진 장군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람들에 대해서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우리나라가 일본의 식민지 속에서 우리나라의 자주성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했다는 전가가 거기에 나오기 때문입니다. 물론 큰 전가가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고 미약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전가며 실제적으로 우리가 노력했던 증거입니다. 그런 결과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홍범도 장군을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 사람을 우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게 유사에 있어야 되나 말아야 돼서 생각할 수 있어요. 유사 없어도 되죠. 유사 기념의 홍보. 근데 일단 설치가 됐지 않습니까?
설치가 됐는데 그것을 그냥 합당한 이유가 없이 다른 데로 옮기고, 아예 육사에 놔두지 말고 대통령 청와대 아니 용산에 놔둔다면은 사람들이 인정할 겁니다. 용산 그 대통령실 앞에 딱 해서 홍범도 정신을 기리겠다 딱 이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인정했을 거예요. 근데 그냥 독립기념관에 놔두겠다 이런 식으로 옮기겠다, 치우겠다 이런 의견이니까 사람들이 그러면 우리나라 지금까지 우리나라가 독립운동을 했을 때 전가를 무시하는 것이냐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홍범도 장군의 흉상을 이전하려면 보다 더 우대해서 이전을 했다면 이해할 만한 것이지만은 그냥 대충 육사기념관에 놔두면 안 된다, 치우자 이런 식이기 때문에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 독립운동에 대한 비하일 수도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이거 논쟁거리를, 홍범도 장군에 대한 논쟁거리를 만들려면은 그거는 진짜 뭔가 전문학자들이 얘기해도 머리 아프고 솔직히 입싸움밖에 안 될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거 있죠. 홍범도 장군이 독립운동에서 큰 전가를 거둔 지휘관이라는 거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이에 대해 반박할 수 있는 사유는 없어요. 이에 대해서 반박할 수 있는 사유는 정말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을 무시하고 조금 이런 하대하는 측면이 보인다는 건 우리나라 독립운동에 대해서 비하하는 것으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다른 것보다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사람이 공산주의자냐 공산주의자가 아니냐 보다도 공산주의자든 민주주의자든 우리나라 독립운동에서 이 사람보다 더 큰 성과를 거둔 사람이 있느냐, 이것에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상입니다.